자, 이십사 번 내용 갑니다. 일단 미리 좀 일부 표기를 해놨는데 따라가 봅시다. 자, 동물 실험의 많은 반대자들, 동물 실험하지 맙시다. 이런 반대자들은 자, argue 주장합니다. 자, that 가로 열고 문장 마지막 닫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염두해서 잘 봐- 봐야 되는 게, 자, 여기 not only가 있고, 자, 원래 이제 but also가 세트죠. 자, 근데 이 문장은 자, but also 대체로 콤마만 남겨놓은 상태야. 그래서 자, not only 중간에 껴 있는 걸 A라고 보고 자, but also를 B라고 봅니다. 자, 그럼 A뿐만 아니라 또한 B라고 주장한다. 주장하는 내용이 두 가지가 있다고 봐야겠죠. 자, 일차적으로 이러하고 자, 그 다음에 not only 할 때 이 not이 자, 부정어야. 준 부정어. 자, 그러면서 동사랑 주어랑 어순이 도치돼 있는 것도 보여집니다. 자, 현대의학이 자, is not 아닐 뿐만 아니라 자, 무엇이 아니냐? 유일한 원인이라는 거야. 자, 무엇? 자, mortality는 사망률인데 자, 사, 사람들의 사망률의 감소에 유일한 원인이 아닐 뿐만 아니라 자, 이제 좀 더 다시 정리할게요. 일단 넘어갑니다. 자, 많은 의학적인 발전들. 자, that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야. 복수니까 이 were이 동사로 받았겠죠. 자, 기여했던 인간의 건강에 또 기여했던 자, 의학적 발전이 were not 아니었다. 동물 실험의 결과가 아니다라고 주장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A번부터 다시 한번 봅시다. 자, not only 뒤에를 우리가 A라고 보고 자, 편의상 but also 뒤를 이제 B 주장이라고 보면 자, A의 주장은 뭐였냐면 자, 현대의학이 자, 인, 어, 인간 사망률 감소의 자, 유일한 원인이냐? 그거 아니라는 거야. 자, 이 문장에는 소개는 안 됐지만 자, 요즘은 뭐 이렇게 위험에 빠지지 않은 환경의 변화도 있을 거고 운동하는 사람들의 습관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일 뿐이다. 의학의 발전이 인간 사망률 감소에 뭐 절대적인 원인이냐? 아, 그거 아니다. 여러 가지 다른 원인들도 있고. 자, B번은 뭐라고 얘기하냐? 자, 의학 발전, 뭐 실제 인간 건강에 기여하긴 했는데 또 이 의학 발전이 자, 동물 실험을 했기 때문에 발전을 한 거냐? 그것도 아니다 라고 동물 실험 반대자들은 주장한다는 거야. 자, 일단 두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의 반대편. Defenders of research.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research는 자, 조사의 자, defender, 방어자 혹은 옹호자인데 자, 그러면 동물 실험하자 하는 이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have claimed, 주장을 해왔다라는 거야. 자, 뭐라고 주장을 하느냐? 자, that 가로 열고 닫아봐. 자, 그리고 괄호 안에 괄호로 since도 열고 어, 자, 어디서 닫느냐? 자, 이 지점에서 닫습니다. 자, 이 since는 접속사로 지금 나왔고, 자, 지금 동사, 자, 주어, 자, 또 there 유도부사가 나온 자, 도치이죠. 자, 뭐뭇이 있다라고 해석합니다. 자, 있기 때문에 라고 해. 자, 뭐가? 강력한 상관 관계가. 자, 그리고 between 자, A and 자, B로 나오는데 A부터 봐봐. 자, 동물 실험의 실행과 자, 의학 발전 사이에는 강력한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 전자가 유발했다. 후자를 라고 주장한다는 거야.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전자는 자, 동물 실험이 되겠고 자, 후자는 아까 나왔던 의학의 자, 발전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동물 실험이 의학 발전 불러온 거 아니냐. 자, 항상 이제 뭐 새로운 약이 나오거나 뭐 수술 방식이 나오면 동물 임상 실험 이런 게 꼭 거치던데, 그러니까 동물 실험이 있어야 의학 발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주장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또 반대편입니다. 자, opponent of research. 자, 이 연구 반대자들, 동물 실험하지 맙시다 하는 사람은 거절합니다. 이러한 추론을. 자, 이러한 추론이라는 것은 뭐였어? 여기 나온 이 말. 동물 실험이 의학 발전을 가져오는 거야 라는 이 추론은 반대한다, 거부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사 번 문장은 어떤 이야기냐면, 자, 왜 동물 실험이랑 의학 발전을 연결지어서 사람이 생각하지? 이제 요거에 이제 대한 이제 추측을 하기 시작한 거야. 자, 결국에 자, 우리는 가진다. 자, independent reason. 자, 독립적인 다른 독립적인 이유란 말은 또 다른 어떤 이유가 있다라는 거고, 자, to 열고 닫아서 자, 수식하는데 자, 예측하는 이유야. 이러한 현상 이 to be correlated. 자, 이거 자, 지금 목적격 보어의 to부정사 쓴 것도 중요하고 자, be 피피인 수동태로 쓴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러한 현상은 뭐냐면 아까 이거야. 동물 실험이랑 의학 발전이랑 꼭 연계돼서 나오던데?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상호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예측하는 데에는 자, 다른 이유가, 독립적인 이유가 가진다. 자, 그리고 그 이유를 밑에 이제 설명을 해요. 사람들이 이런 어떻게 보면 선입견이라는 걸 갖게 된 계기를 밑에 문장에서 얘기한다는 거야. 자, since 가로 열고 자, 여기에서 닫습니다. 자, 이 since는 때문에라는 의미겠죠? 자, the law 법입니다. 자, 법이 자, prescribes 규정한다라는 거죠. 규정하기 때문에. 자, 뭐라고 법에는 돼 있냐? 자, that 열고 닫아. 자, 그리고 that절 안에서의 주어가 자, 모든 새로운 약들, 신약이죠. 자, prosthetic devices, 보철 장치들, 인간에게 쓰는 이제 장치들. 자, 그리고 어떤 수술 기법들이 자, 그 다음에 이 자리는 should가 생략이 돼 있다. 조동사 should가. 자, 어느 정도 의미가 있으니까 잘 적어 놓고 자, 조동사 뒤에니까 이 동사 원형이 남아 있을 수가 있는 상태겠죠. 자, 시도돼야 된다라고 법이 정해 놓은 거야. 자, 뭐한테? 동물들한테. 자, before they are used in human. 인간에게 사용되기 전에 동물 실험 꼭 해야 돼. 그래서 법이 딱 정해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 subsequently는 결과적으로 자, 여길 거다라는 거야. 자, 뭐라고 여기냐? 자, 모든 의학 발전이 자, are correlated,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어. 자, 무엇과? 이전의 자, 실험. 동물의 실험에 상관관계 맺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제 여기게 됐다는 거야. 자, 사실은 이게 뭐 아주 효과가 있어서 혹은 의학 발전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불러와서가 아니라 사실은 법에 정해놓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사람들이 이제 이 과정을 이제 떼어놓고 아, 동물 실험하니까는 의학 발전하네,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야. 자, consequently 따라서 자, 그 상관관계. 자, 무엇과의 상관관계였어? 동물 실험과 자, 의학 발견의 상관관계는 자, 결과일 뿐이다라는 거야. 무엇에? 법적 necessity, 필요성의 결과일 뿐이다. 자, not evidence, 증거가 아니라. 자, 근데 어떠한 증거냐면 that 열고 닫아서 자, 이렇게 동격이 나온 that입니다. 자, 동물 실험이 자, medical advances, 의학적 발전을 이끌어냈다 하는 증거가 아니라 법이 필요해서 동물을 이렇게 넣으니까 착각한 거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또 다른 이야기 이제 이야기합니다. 자, 몇몇의 영향력 있는 physicians. 자, 몇몇이 붙으니까 복수명사가 붙죠. 의사들이, physician 의사입니다. have offered. 자, 주장해왔다. 제공해왔다는 거야. 자, 뭐를? 역사적 증거를. 자, 그리고 이 증거가 무엇인지 that절 가로 열고 자, 닫아가지고 자, 이제 표현할 겁니다. 자, 어떠한 증거냐? 동물 실험이 자, has not been. 자, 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as 동그라미 또 뒤에도 as야. 동그라미. 자, as 원급 as 하면서 뒤에 있는 as는 만큼으로 해석하고 앞에 있는 as는 해석을 하지 않지요. 자, 어떻게 그러면 순서가 가느냐? 여기입니다. 자, defender suggest. 자, 아까 이 defender이라는 표현은 옹호자, 방어하는 사람이지 실험합시다라고 하는 사람. 그거 지켜내야 돼요라고 하는 사람이죠. 자, 그래서 이 옹호자들이 suggest. 자, 이야기하는, 제안하는 것만큼 자, 책임지고 있지 않다. 자, 무엇에? 자, 생의학적 발견에 자, 책임을 지고 있지 않다. 막 크게 원인이 되고 있지 않다는 증거를 대왔다는 거야. 그만큼 도움 안 돼 라고 의사들은 예전부터 이야기를 해왔다는 거죠. 자, 그들은 주장을 합니다. 자, 뭐라고 주장하냐? that 열고 가로 닫아. 자, 동물 실험이 아니라 clinical dis- discoveries. 자, 임상적 발견이 우리 이제 인간을 대하면서 발견하는 이 발견들이 자, 오히려 역할을 더 크게 한다는 거야. 역할을 하더라. 더 본질적인 역할을. 자, 무엇보다 동물 실험이 이끌었던 것보다 우리를 자, 믿게 해온 것보다 사실은 임상 실험이 더 크더라라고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일단은 단어 잠깐 정지하시고 자, 본인이 놓친 단어들은 잘 다시 살펴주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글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자, 동물 실험 반대자들은 의학적 발전이라는 건 동물 실험으로부터 온 게 아니다라고 주장해. 자, 그럼 동물 실험이랑 의학 발전이랑 상관이 있어 라고 주장하는 거는 사실 법적으로 그렇게 정해놓으니까 그런 거지 이게 막 효과적이라서 그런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글의 내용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